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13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한국거래소에서 보도해명 자료를 올렸는데요. 2022년 7월 12일 화요일이었습니다. 어제였죠. 봤더니 제목에 이제 국민일보에서 2022년 7월 12일자 주식 팔면 다음날 입금, 소위 말해서 T+1이죠. 이르면 2024년 말 도입한다 등 기사 관련 해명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저도 해당 기사를 봤는데요. 보시면 국민일보는 T+2 제도에 반대매매 피해 속출, 그리고 한국도 주식 팔고 다음날 대금 정산받는다. 7월 11일 날 있었고요. 주식 팔면 다음날 입금, 이르면 2024년 말 도입한다. 7월 12일 제하 다음과 같은 내용을 연이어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저도 해당 국민일보에서 뉴스를 본 것 같고요. 기사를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T+2 제도 때문에 반대 매매를 당해 피해를 봤다는 사례가 속출, 그리고 한국거래소가 T+1 제도를 이르면 2024년 말 도입을 추진한다는 그리고 내용이고, 이르면 2024년 말이나 2025년 T+1 도입을 염두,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요. 결론부터말씀드리면 해당 기사는요, 아직 결정된 게 없다고 합니다. 한번 자세히 알아보죠. 해명 내용 보면 한국거래소는 글로벌 동향 점검 차원에서요, 미국의 SEC 증권감독기구의 기구가 있는데요. 미 증권시장 결제주기 단축 추진 현황을 내부 공유는 하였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국내 도입 여부 및 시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논의되거나 결정된 바는 전혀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T+1에 대한 부분은 아직 기사는 나왔지만 실제적으로 정해진 건 아닌 거죠. 또한 보도 내용 중에 주식 결제일 T+2에 따른 반대 매매 피해 속출 보도 관련해서도 해명이 나왔는데요. 미수거래는 주식 결제일의 축소 T+2에서 T+1시 고객의 결제대금 입금 시기도 같이 빨라짐으로요. 오히려 미수투자 기간이 단축되고, 신용거래의 경우는 증권사는 실제 대금거래가 이루어지기 전인 매도 체결 시점에서 해당 금액을 담보로 인정하고 있어 투자자가 담보 납입기일 T+1에 주식 매도 주문 시에도 반대매매는 실행되지 않음이라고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T+2일로 반대매매에 따른 피해가 커진다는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고 하니까요. 혹시나 위에 기사를 보시고 그렇게 판단하셨거나 아니면은 머릿속에 넣어두신 분은요, 해당 사항이 아니니까 지워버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는 주장의 보도일 경우 시장의 혼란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신중한 보도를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네요. 해당 오늘은 원래 어제 올렸죠. 어제 제가 1일 1영상 하는데 갑자기 여기 해당 한국거래소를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제가 예전에 기사를 봤던 내용 T+1 제도를 도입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실제로 정한 게 없고 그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된 바 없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서 혹시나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께서요, 헷갈려 하실까봐 이렇게 해당 내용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에도 이런 속보나 아니면 내용 있으면 전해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